하나는 누가 드실래요? 전 김치만두 좋아하거든요.
뭐.
저는 괜찮아요.
아, 저도 그...
아?
예?
왜요?
아니에요.
하나는 누가 먹을까요?
하나 누가 먹을래요? 그래도 아무래도 사형이 맥도날드 사건도 있을 거였으니까 제가.
아! 언제적 말을 하는 거예요? <laughs> 과거에 빠져 살지 맙시다.
예?
어, 반, 반. 예?
싱호야 숭호야 도일아, 갈비탕 먹는데 왜 젓가락을 계속 들고 있냐?
등가 교환 할게요. 왜요? 만두랑 바꾸자.
아, 잠깐만. 아, 만두가 이렇게 하나랑 교환될 만한 물건은 아니죠.
아니, 왜요? 세 개?
예?
세 개?
아, 잠깐만요.
아니, 아니, 왜 욕심을 내는 거야, 먹는 걸로.
지도일 이싱호 둘 다 고기 먼저 치우고 만두 먹으려 하네.
두 개.
형, 형 밑에 좀 걸렸어. 오!
오! 오!
오.
오! 오!
사형, 저 핸드폰 좀 주세요. 올바른 식사 생활을 위해서 커피를 미리 시켜놓을게요.
네. 어, 너무 좋습니다.
예. 와.
어, 말투, 말투.
그래, 도일이 담배 피고 오면 지 냄새 날까봐 일부러 밖에서 존나 오래 있다가 그 몸에다가 이상한 스프레이 존나 뿌리고 와요.
예. 그렇죠. 저 가글도 하고 옵니다.
근데 스프레이 그 향수 같은 냄새가 너무 많이 나요.
예? 예.
네.
어, 저는 약간 포도향 담배인데.
저도 아이스 블라스트 오 밀리리터 이런 거 좋아해가지고.
<laughs>
뭐 흡연 유저 아니죠?
예, 그쵸.
네, 아니죠.
예. 아, 나 그게 웃겼네.
아, 미흡연. 예.
상호 형 레정 보고 뭐 레이존이라 했나?
뭐 그런 친구라.
<laughs>
어.
한 번도 펴본 적 없어요.
아니 뭐 에스에스순 이런 거는 뭐 모르시죠 잘.
에스에스?
아, 됐습니다. 예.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가보자. 야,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소금 필요하신 분 소금 드세요.
네.
특으로 야무지게 시켜봤습니다.
어, 순살갈비탕이네.
음.
순살갈비탕 은근 많더라고요.
오, 야, 좋다. 난 뼈 있는 것이, 아, 순살 아닌데요? 뼈도 있는디?
어, 나 순살인데?
저녁에는 저희가 또 저속 비빔밥 먹기로 했으니까.
뼈가 있는 것도 있고 순살 있는 것도 있어요.
음. 음. 음.
간이 필요가 없겠는데.
어, 야무져요.
아,
음. 음.
음.
하나는 누가 드실래요? 전 김치만두 좋아하거든요.
뭐.
저는 괜찮아요.
아, 저도 그...
아?
네?
왜요?
아니에요.
하나는 누가 먹을까요?
하나 누가 먹을래요? 그래도 아무래도 사형이 맥도날드 사건도 있을 거였으니까 제가
아! 언제적 말을 하는 거예요? <laughs> 과거에 빠져 살지 맙시다.
예?
오래됐잖아. 어제 최근 일도 아니고.
전자 좀 들어주세요. 와, 어, 갈비탕 좋다. 우리 메뉴 선정 잘했어.
인정.
오, 야무졌어.
응?
맛있어요?
응.
대추 다 먹지 않나 원래?
저는 잘 안 먹죠. 어, 반, 반? 예?
싱호야 숭호야 도일아 갈비탕 먹는데 왜 젓가락을 계속 들고 있냐?
등가 교환 할게요. 왜요? 만두랑 바꾸자.
아, 잠깐만. 아, 만두가 이렇게 하나랑 교환될 만한 물건은 아니죠.
아니, 왜요? 세 개?
예?
세 개?
아, 잠깐만요.
아니, 아니, 왜 욕심을 내는 거야, 먹는 걸로.
하나예요?
예, 예.
하나? 그러니까 하나랑 하나?
아니요, 하나랑 세 개.
아, 잠깐만요.
아니, 하나랑 세 개.
아, 그럼 제가 하나 드리고 세 개 가져올게요.
아, 그건 안 돼요.
이거 세 개짜리 물건이라면서요?
<laughs> 두 개로 바뀌었어요.
아, 잠깐만, 두 개요?
예, 두 개로 바뀌었어요.
아, 자, 고민 좀 해볼게요, 일단.
예.
그게 이거 두 개짜리예요. 그러니까 이거 이거 먹을 거면 다 각자 고기에 있는 거 두 개 내려놓고 먹는 거예요.
예. <laughs> 예. 예. 두 개,
알겠습니다.
예. 안에 게임 마무리면 개빡세 보이던데.
한 개,
한 개,
서도일 이싱호 둘 다 고기 먼저 치우고 만두 먹으려 하네.
두 개.
돼지들 개웃기네.
아, 왜요? 저 두 개 냈잖아요. <laughs>
와, 이상호 피지컬 잣된다. 고개 받고 밥 먹으니까 도일이랑 똑같다.
아, 씨발!
도일아, 너 피지컬 밀린다 이제.
와!
아니, 이게 어떻게 고기 한 개야? 니 다 먹어놓은 거잖아.
아니야.
아니, 이거랑 이거 냈잖아, 니 지금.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장난친다.
아니 상호 형 어제
아, 나
아, 고기
도일이 만두
진짜 없어.
다 쪄먹.
더블킬 했다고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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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처음부터 세 개였던 척 하나씩 먹자 하더라.
와.
새로 당하겠는데 서도일 또?
홀로 하나랑 씨에스 두 개만 먹을라 하네.
음, 딱 패치하고 그러던데.
자, 막간을 이용한 사과게임. 저랑 사과게임 에프씨 온라인 십만 원빵 하실 분.
해요.
피파 십만 원 현질빵.
해요.
자신 있어요?
네.
시, 패키지 십만 원 빵이에요.
네.
빠친코.
네.
우와, 빠르다. 아, 이거 내가 절대 못 이긴다.
와, 저게 안 보여? 와, 지나간다, 지나간다.
팔십, 팔십이, 이십사, 십구, 삼십이, 이십삼, 사백십사, 사백오십오, 백이십사, 이백삼십삼, 이만 삼천백삼십이, 사백십사.
와, 저게 안 보인다고? 이거, 이게 난 왜 이렇게 잘 보이지?
팔, 구,
이게 근데 멀리서 보는 거랑 또 저거 하는 건 좀 다르더라고요.
어, 나 한 여섯 개 보이는데 지금? 와, 저게 안 보여? 와,
겐세이 하지 마세요. 그냥 졸라 못하는데 괜히 그걸로 보험 들어요.
이 판 점수 딱 상호 머리 사이즈 나옵니다.
어, 그렇, 저렇게 대각선으로 돼요?
칠십오 나옵니다. 잘 보세요.
옆에 밑에랑 오른쪽에 걸리는 게 없으면.
아, 잘한다.
끝!
팔십일 점.
없어요 이제. 다 찾았어. 피니시! 할 게 없어. 그렇지! 십만 원.
오, 빠르다.
뭘 팔십일 점 절대 안 돼요. 저 커리어 하이예요 지금.
어, 이거 드래그가 안 돼.
사부님 그 정도는 아니에요.
오, 빠른데? 어, 야, 너, 야, 개 빠른데? 졌다, 이거 무조건 졌다.
보이는 데가 다 일자 보이는 거잖아요. 끝났다니까. 제가 이겼다니까. 아니 이거 뭐 다 있죠? 사...
이거 너무 쉽게 나왔는데, 판이?
그래.
아, 이거 약간 너무 쉽게 나왔다.
와.
에이, 그거를 제 탓하면 안 되죠, 근데.
그러니까 운이 좋은 거죠.
그런데도 난 더 없는데, 사실.
예?
사, 칠, 삼, 오.
어, 근데 웃을 때가 아닌데? 어, 이거 안 보인다고?
이게 안 보인다고?
어, 이렇게도 되네?
이게 안 보여?
이게 안 보인다고?
아니, 팔십 점은 안 되긴 하겠다.
저 팔십일 점이에요.
팔십 점은 절대 안 된다.
절대 안 되지.
와, 뭐야?
아... 나 에프씨 온라인 우리 나중에 씨케이 해야 되니까 사부님 팀이 좀 안 좋았단 말이야.
저.
나 현질 해주고 싶었어 사실. <laughs>